할렐루야.
아멘.
소개를 하러 가니 성남제일교회 이제정 목사입니다. 지난번에 내가 이사야 43장 10절을 주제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선 또 하나 틀린 것부터 사과를 드리고 가야 되겠어요. 뭐냐면은 요새 출세의 그 장이 39장부터 41장까지 이어져서 국무총리가 됩니다. 그런데 내가 그거를 다말과 유다 관계에 있는 38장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말씀 전하고 가다 보니까 그 생각이 스쳐 지나가면서 다음 기회가 있으면 그거 고치라 하고서는 마음에 주십니다. 근데 우리가 원고 설교를 조금 하게 되면은 그래도 그런 실수가 별로 안 나오는데, 이거 주신 은혜대로 자꾸 쫓아가다 보니까 내가 회개가 기도가 부족하면은 그런 오류가 자꾸 생겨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말씀 가운데 종에 대한 말씀을 주제로 해서 많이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부부관계도 고린도전서 7장 2절 3절에 보면은 서로 종노릇 해라 하는 말씀으로 좀 심어드린 것 같고, 우리가 종의 자리가 내 자리인 것을 자꾸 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현주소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5장에도 가면은 양 염소를 비유해 가시면서 의인과 악인에 대한 말씀을 해요. 근데 그 양의 성격은 오늘 어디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3m 앞을 더 이상 못 본답니다. 양이. 그래서 자기 주장대로 움직이질 못하는 게 아주 하나님께서 양을 비유하시라고 목자를 갖다 거기다 비유해 놓으신 뜻이 그게 있었구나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아 봤어요. 근데 염소는 어때요? 절대로 뒤에 따라오는 법이 없어. 반드시 앞에 가가지고 또 돌이라도 이런 높은 데가 있으면 꼭 올라가 있지. 낮은 데가 있질 않으려고 하는 게 염소 새끼의 본성이에요. 근데 어릴 때는 괜찮는데 이게 조금만 1년만 지나가면은 그놈의 더러운 습관이 솟아난대요. 근데 내가 염소를 이렇게 보긴 했어도 전에 장에 우리나라에는 염소는 많이 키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염소 주인이 그 꼴비를 들고 오면은 염소가 이제 뒤에 따라오는 그런 꼬라지는 한 번도 본 일이 없습니다. 반드시 주인 앞에 가요. 이게 오늘날 이제 참 WCC도 <laughs> 말씀했습니다만은 전부 그게 뭐냐면 내 주장이야, 내 주장.
그게 잠언 28장 26절에 지난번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면 내 마음을 믿고 사는 놈은 전부 미련한 놈이다 그래놨고, 24장 9절에 가보면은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다 그래놨기 때문에 내가 미련한 자리를 벗어나지 못하는 한 하나님과 나와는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주로 택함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어떤 때 택하느냐? 1단계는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을 다 불러요. 부르는 것이 그리스도로 부릅니다. 이게 갈라디아서 1장 6절이요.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불러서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는 것이 첫째 부르는 그 첫 단계가 그리스도인데, 이 그리스도가 한참 가야 알게 돼 있어요. 왜? 마태복음 4장 17절에도 처음 예수님 우리한테 말씀하신 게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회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없는데, 이 회개를 깨달아가지고 바로 전하는 데를 똑바로 보지 못하는 것이 오늘의 저의 안타까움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그냥 아무렇게나 막 그냥 깨닫는 이런 말씀인 것 같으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이거를 비밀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율법으로서 내가 죄를 깨달아서 부름을 받아가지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끌어모아 주셔서 그거를 이제 가르치고 배우게 하시는데, 내 멍에를 메고 내 짐을 지고 배우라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내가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죄인 속에 있던 벌레 구데기 나를 바로 욥기 25장 6절입니다. 인생을 보고 뭐라는 게야, 이 벌레인 사람아 그러셨고 구데기인 인생아 그래요. 그러면 구데기가 어디서 합니까? 똥똥이나 쌀고 아니면은 모두 썩는 곳에서 서식하는 것이 구데기예요. 그러면 이 구데기라고 비유해 놓으신 뜻이 뭐냐? 바로 이 땅이 구데기가 득실거리는 죽음의 땅이다 이겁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에도 보면은 내가 사랑 가운데 살면은 그거는 생명 있는데 살고 있고, 네가 형제를 미워하게 되면은 네가 살아있는 그 현장이 사망에 살고 있다 그래요. 그럼 사망에 살고 있는 게 싱싱한 게 어디 있습니까? 전부 썩은 거지. 그래서 일일이 다 말씀드릴 시간도 없고, 다만 오늘은 첫 언약도 뭐냐면 부르심을 입는 그리스도 안에서 불러주셨고, 새 언약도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구원 사역을 이루어간다는 걸 갖다가 시간 허락하시는 대로 주시는 대로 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째로 알아야 될 게 지금 완전히 구분해서 이제 참 이만큼 우리가 율법도 배워왔고 많은 참 오늘 헬라어 히브리어 가르치는 그런 분들도 만나보고 했는데, 그렇게 해서 원어까지 가르쳐 주면서 참말로 복음에 그냥 홍수가 나 있는 이런 상태에서 이제 그보다도 더 한 발짝 앞서가는 율법에서 몽학 선생이 돼 주셨던 그 율법에서 그리스도께로 옮겨가는 한 단계 높아져서 자꾸 하나님 가까이 가는 지혜의 은혜를 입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우리는 가만히 보면은 마태복음 15장 16절에 보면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다 보니까 맨날 젖먹는 소리에서 벗어나서 오늘도 참 나를 알고 믿어라 하시고는 너도 처음 예수 믿어가지고 뭐요 그 계시 주신 거 정말 놀라울 정도로 아름답고 내가 부럽고 부러울 정도로 그 참 계시를 많이 받은 분들을 만나봅니다. 그럼 거기서 이제 그 계시를 근거로 해가지고 다시 더 높은 지혜, 예? 말하자면 요한복음 마지막 장에 21장에 주신 말씀대로 내 어린 양을 먹이라는 젊은이 양에서 밥을 먹는 거로 자꾸 옮겨갈 수 있는 이 수성이 나타나가지고 자꾸 가르쳐주고 배우고 해서 예수님이 역사하신 거겠지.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이게 너무나 미약하고 부족한 걸 자기 내 자신도 느껴요. 그래서 오늘 뭐냐면 택함을 받을 때 언제 택함을 받느냐? 부르심을 입어서 그리스도의 피로 구속의 역사가 일어나고 난 뒤에야 이제 택함이 나타나는데, 제일 먼저 택함, 성함하고 택함하고 말씀이 가까이 나타난 말씀이 뭐냐 하면은 마태복음 22장 13절 14절이에요. 뭐라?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다 청해서 예약되었던 사람들은 불러봐야 뭐 이 핑계에서 장가 가서 뭐 못 간다 그러고 뭐 땅을 사서 뭐 어떻게 안 된다 그러고 그 핑계 대고는 한 사람도 안 와. 안 오니까 저작거리에서 아무나 끌어 모아가지고 그 잔치상에 앉혔는데 그 잔치상에 앉아가지고 와서는 뭐라는 게 아니라 그거 한번 읽어드려야 되겠네. 이게 그거 찾아놨나? 아니구나. 오늘 그 택함을 말씀드리려고 그러니까 앉아서 이것저것 자꾸 생각나게 하시면서 마태복음 22장 14절 15절을 13절 14절을 말씀하시더라고. 뭐냐 하면은 저작거리에 혼인잔치에 있는 그 사거리에 나가서 많은 사람을 혼인잔치에 불러들였는데 그러면 혼인잔치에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자격은 뭐냐? 이제 12절부터 13절 14절까지 읽어보면은 뭐라는 게 아니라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문이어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수고하고 묵은 짐져서 다 불러서 왔으면은 우리가 제자가 돼가지고 뭐를 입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옷으로 바꿔 입어야 돼요. 그래야 이 좀 임금이 잔치상에서, 이 잔치상에서 비교를 했습니다마는 이 잔치상의 음식은 결국은 마태복음 4장 4절이나 신명기 8장 3절에 보면은 내가 먹을 수 있는 이 66권의 말씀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음식을 먹으려면은 내가 그리스도 옷을 입고 자격을 갖춘 택한 자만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이 여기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입은 자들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부르심을 입어야 되지 불러서 청함을 받은 그 상태에서 그냥 있어가지고는 구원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다는 것이 여기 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복음도 예수님도 무슨 어떻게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느냐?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9장 35절에 보면은 누가복음 9장 35절에 보면은 뭐라는 게 아니라 이제 변화산상에서 보니까 모세하고 엘리야가 와서 함께 예수님하고 서는 걸 보고 베드로가 초막 짓되 예수님 모세 엘리야를 위해서 지읍시다 하고선 정신 빠진 소리 하고 난 뒤에 하늘에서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려오기를 예수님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나의 택한 자다 하시면서 그 말을 들으라 하고서는 택함을 말씀해 줘요. 그럼 거기서 아들이 되는 동시에 아들이 됐다 이러면은 내가 뭐로 바뀌어지느냐? 택함으로 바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그거는 내가 택함을 입게 한 자다. 이래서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은 그 사랑받는 자는 택함을 입은 자다고 여기서 말씀을 해요. 그래서 이제 사복음서에서는 어떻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택하느냐? 누가복음에 보면은 6장 12절 13절에 밤이 맞도록 기도를 하고 12사도를 택해요. 그러니까 기도를 하시고 그 수많은 5,000명이나 따라다니던 그 제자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 중에서 기도를 하시고는 12사도를 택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냥 바로 그냥 뭐 적당히 택한 게 아니라 밤이 맞도록 기도를 하시고 하나님께 택함을 받을 자를 구했다는 얘기예요. 그래가지고 그 구함을 받아서 12사도를 택하셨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6장 11절 13절에 예수님이 제자를 택하시는 건 말씀을 주셨고, 또 9장 35절에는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변화산에서 변화를 일으킨 예수님을 택하시면 내 그는 사랑하는 내 아들이다 하시면서 택하였다 하는 말씀을 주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택함을 받지 못한다면은 결국은 도중하차하고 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받았다 하더라도 에베소 3장 17절에 내 마음에 그리스도를 모시는 것이 믿음이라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은 믿음이 들어오셨다 할지라도 거기서 뭘 단계 다음 단계 넘어가야 되느냐. 누가복음, 마가복음 16장 16절에 가면 믿고 세례를 받으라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도 믿음이 들어왔다고 해도 내 생각, 내 지식, 내 일이 살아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게 되면은 그 세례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나는 없어지고 오직 그리스도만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약속이요. 3장 26절 믿음 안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나면서 다음 단계가 뭐냐? 그리스도로 내가 세례에 대해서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옷을 입기 전에는, 의의 그 옷을 입기 전에는 내가 아직 온전한 인간이 못 되고 온전한 구원이 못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아멘.
이것이 더 깊이 나가보면은 뭐냐면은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리스도가 바로 지혜예요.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 가면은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지혜가 그리스도가 내 속에 있어야 구원이 되는데, 이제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가보면은 내가 믿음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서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주셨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되지, 그리스도 바깥에 나갔다 이러면은 이미 이 성경 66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언약 때에도 레위기 17장 4절 5절에 가보면 번제 잡고 하는 거를 율법 주기 전에는 들판에 잡던 거를 반드시 성막 안에서 잡으라. 그랬고 또 에베소 2장 11절 12절에 보면은 이 성경 66권의 약속이 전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데, 만약에 네가 그리스도 바깥으로 나갔다 이러면은 결국은 이 66권하고는 너 구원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럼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이 어떻게 있어야 되느냐? 바로 늘 마지막에 말씀드리는 느헤미야 9장 3절로부터 5절 6절에 이르기까지 이제 4분의 1은 율법책 낭독해서 죄를 깨달았고, 죄가 예레미야 10장 1절에 두 군데 기록되는 거, 내 마음판과 하나님 단불에 기록되네. 이거 두 군데 다 지우는데 먼저 지우는 거는 단불에서 먼저 지우고 내 마음 지워라. 이래 순서가 되어 있는 게 이사야 56장 5절이에요.
그러니까 57장 5절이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서 내 죄를 다 씻게 되면은 내가 이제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들어가서 그리스도 안에서 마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새 창조가 일어나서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는 것이 보라 새 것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단계가 뭐냐? 그러면 내가 마음을 다 씻다 이 육신은 어떻게 되느냐? 아직도 육신은 뭐요? 죄를 사함을 받지 못했다고 바로 사도행전 2장 38절에 말씀을 하고 로마서 8장 23절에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더러운 습관까지 다 자백을 해서 갈라디아서 5장 19절로 20절에 이 21절에 이 죄를 자백을 해서 용서를 받고 나면은 바로 심령으로 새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에베소서 4장 22절 24절의 말씀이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내 육신까지 깨끗하게 되면은 그때에 이제 택함을 입은 아들이 되는데, 그렇게 될 때에 뭐가 되느냐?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 완전히 육신과 마음이 다 바뀌어졌어요. 이게 시편 32편 10절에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고 내 안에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되는 새 피조물의 역사가 일어난다 이겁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택함에 대해 가지고 결국은 천국 가게 만들어주는데, 이 택함을 신약에서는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친히 예수님이 택한다고 말씀해갖고 너희들이 나 택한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했다는 말씀이고, 시편 4편 3절에 가보면은 경건한 자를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택한다고 말씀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택함을 받는 거는 어느 누가 뭐 인위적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택해 주셨고, 또 구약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이 경건한 자를 택해서 자기 백성을 삼아줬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건해서 떠나가지고는 아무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시간이 또 다 됐네. 그래서 우선 시편 4편 3절 읽고 무엇이 경건인가를 말씀에서 찾아 읽어드리고 오늘도 마치고자 합니다. 시편 4편 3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내가 경건한 자로 택함을 받았다면은 뭐 아버지 뭐 해줘요 뭐 해줘요 하면은 이사야 58장 9절에 보면은 네가 부를 때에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 내가 여기 있다 하고 쫓아오시겠다 약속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면은 안 될 일이 없이 전부 다 맡기는 삶이 되더란 얘기입니다. 이게 빌립보서 4장 6절 7절에서 우리한테 말씀하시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맡기는 삶, 맡기지 못하면 죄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예수님을 동행하려고 그러면은 요한복음 4장을 늘 마음에 두라 이거예요. 그동안 내 구속의 역사가 일어나고 나면은 바로 하루 왼종일 말씀했던 예수님께서 더 여인의 자각 다 들었는데도 역사가 안 일어나다가 메시아라는 말씀 한마디가 증거되고 난 뒤에 28절부터 그 이하로 보면은 완전히 새 사람이 돼가지고 나가서 메시아가 오셨다, 그리스도가 오셨다 하고 180도 다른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다 이겁니다.
아멘.
그래서 택함은 경건한 자를 택하게 돼 있지 세속에 물든 사람을 택하게 돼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1차적으로 경건에 여러 군데 말씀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만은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만 봉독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자꾸 더 시간이 좀 더 지어지고 이러면은 말씀을 많이 좀 정리해 좀 좋겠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26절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미기지 아니하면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 헛것이 된다 그래요. 이 입술 함부로 놀리지 말아라 이겁니다. 아버지 주신 말씀이나 전지 남 비판 정죄하고 수군거리고 거짓하지 마라 이 말이요. 근데 그게 잘 안 되지요. 그런데 그렇게 실수를 했다면은 마태복음 18장 22절에 이런 것이 읽어보면 용서하신 말씀을 주셨기에 자꾸 자백해서 용서해달라. 근데 씻어 주시도 해서 자백해서 씻어내라 이겁니다. 그리고 27절을 보면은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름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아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이것이라. 그러니까 남의 안타까움을 돌봐주기도 할 뿐더러 또 나도 세속에 물들어서 죄인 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 남의 자신을 지키라 지키라는 것이 경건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에 육신의 경건, 이거는 계속 연습을 해서 너도 되고 나도 되어서 모두 다 택한 사람이 되어 넉넉히 천국 가는 베드로후서 1장 10절 11절에 자리가 내 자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택함에 대해서 아버지의 말씀을 전하였사옵니다.
주여, 늘 아버지 하나님 부족함을 자백합니다. 말씀을 전할 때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하라고 하셨사온데 오늘도 이미 회개가 부족하여 부족함이 많았사오나 주님께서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다 한결같이 은혜 속에서 더 큰 사랑으로 감싸주시고 보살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 감사 감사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